안녕하세요. 돈을 부르는 TV의 차길재입니다. 주식으로 돈 벌기가 상당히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오늘 장을 이렇게 보면은 면밀히 관찰해 보면 주식이 어제 오늘 사실 미국 장이 그 양일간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 불구하고 우리 장이 내용 자체 질이 안 좋습니다. 사실은 어저께 올라기도 올랐어도 오늘 뭐 거기 떨어진 것도 없고 뭐 니정니정 끝났지만은 또 전체적인 이 장 질을 보면은요 상당히 안 좋습니다. 주도주를 싹 없애버리고 그야말로 반도체를 다 죽여놨고 반토막 내고 난 다음에 다시 이 기관 놈들이 다시 이 반도체를 사들이면서 끌어올리거든요. 그렇다면은 또 다시 우리가 반도체를 따라가면은 다시 또 옮겨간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게 먹을 것이 없어 지금. 그야말로 주식을 자세히 보면. 그러니까 특별히 그 뭐 외국인, 기관, 개인 이 매수 주체가 뚜렷하게 없어요. 특별히 맛은 주식을 꼭 공격적으로 사야 된다, 팔아야 된다, 뭐 그것도 없고 지금 그냥 니정니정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장이 그야말로 조그만한 이슈 리포트 하나에 그야말로 종목이 출렁출렁하면서 그냥 폭락을 해준다. 오늘 보셨을 겁니다. 이게 일진머티리얼즈죠. 이게 뭐 롯데케미칼에서 가져갔었는데 늦다 없이 레고랜드 그 사태로 인해 가지고 롯데건설이 휘청하니까 거기 보증을 서준 롯데케미칼이 그야말로 유동성 얘기가 딱 나오면서 그냥 아침에 폭락을 하는 거 보셨을 겁니다. 이게 뭐 상상도 못했던 일이 벌어지죠. 그리고 LF 테슬라의 뭐 매출이 조금 저기 뭘 한다고 해가지고 줄었다고 해가지고 쭉쭉 빠지는 거 보셨을 겁니다. 그런 게 있었죠. 그리고 그것도 똑 마찬가지예요. 테이펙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무슨 매출이 조금 줄었다고 해가 일시적으로 그 의미는 잘 나가고 있었는데 그야말로 쭉쭉 빼는 걸 아마 보셨습니다. 조그만한 뭔가 티끌이 딱 생기고 리포터가 뺐다가 썩어 놓았다면은 바로 뺍니다. 그게 지금 우리 장이 그만큼 신뢰가 깨지가 있다. 그리고 또 기업 자체가 고성장하는 주식은요, 그렇게 빼는 건 계획적으로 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너무 거기에 현혹돼가 겁먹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제가 그 오늘 참 저 코오롱 티슈진이라고 오늘 재상장했지 않습니까? 그걸 했는데 수년 전에 제가 어떻게 바이오 한창 날릴 때, 바이오 주식이 한창 날릴 때 어떤 바이오의 초 전문가가 나와가지고 코오롱 티슈진이 앞으로 엄청나게 유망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 제가 등산을 많이 하기 때문에 무릎 이게 연골을 달까 봐서 상당히 겁을 많이 내는데, 연골이 달면은 코오롱 티슈진이 연구하고 있는 1상, 2상을 통과한 그 인보사, 그 주사를 한두 방만 맞으면은 연골이 재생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떴었습니다. 그리고 참 대단한 획기적인 신약으로 나올 거로 이렇게 봤거든요. 그때 가격이 한 7만 원, 7만 몇천 원 갔었는데, 그러다 뭐 너무 가격이 높아가지고 보고 있는 찰나에 이게 뭐 성분을 속였다 뭐 또 해가지고 폭락을 시작했는데 7만 몇천 원 가던 게 10,000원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2년 반 전에 제가 9,700원에 500주를 샀었는데, 그만큼 떨어져 있으니까요. 며칠 있으니까 이 코오롱 티슈진이 그야말로 상장 폐지돼 버렸네. 묶여버렸네. 그냥 날벼락 맞았죠. 뭐 며칠 틈도 안 주고 그 일이 벌어졌으니까. 그런 다음에 지금 2년 반을 기다려 왔었는데, 뭐 나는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재상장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오늘 뭐 올라가지고 2만 원 좀 넘었었네. 그러니까 그동안 보상은 해주네요. 해주는데 참 이걸 보면서 많은 걸 또 느꼈습니다. 진짜 죽었다 살아 죽는다 그러면 그야말로 주식이 그야말로 끝간데 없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개처박 나는 거지. 뭐 분식 회계다, 원화가 구속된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런 주식이 한번 살아나면은 그야말로 참 엄청난 수익을 또 안겨준단 말입니다. 그런 주식이 혹시 있을까 보니까 전에 한번 몇 번에 말씀드렸던 비덴트라 하는 이 주식이 있지 않습니까? 이 주식이 지금 최근에 와가지고 그거 CEO가 무슨 말이 많고 탈도 많고 뭐 했던 그래가지고 관리 종목으로 간다 그리고 또 무슨 CEO가 저거 조사를 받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말도 많아 탈도 많고 이래가지고 주식이 지금 4,000원대까지 37,000원짜리가 4,000원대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저 신문에 제가 그 코인을 갖다가 좀 사는 게 있기 때문에 코인에 관심을 좀 갖고 있습니다. 코인이 저 주변에 코인 해가지고 큰 대박을 친 사람을 봤기 때문에요. 근데 저기에 반감기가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가 약 한 2년 몇 개월 있으면 반감기가 오는데 그 전후에, 그러니까 앞으로 2, 3년 후에 비트코인이 큰 시세를 내겠다 이런 얘기를 해놨거든요. 저거 신문에 크게 올려가지고 저 벽에 붙여놨습니다. 붙여놨는데 저것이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전문가 저 주변에도 있습니다. 오면은 비트코인이 그 1억 원 정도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억 원 가겠다 이랬는데 1억이 하면은 비덴트가 5만 원 갑니다. 5만 원. 그러면은 10배가 아니고 20배 정도 간다고 봐야죠. 비센트가. 이건 우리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상상을 주식하는 사람이니까 이게 선물 옵션보다도 그래도 그나마도 낫습니다. 이 주식은 이게 없어지는 거 아니기 때문에 선물 옵션은 그냥 없어져 버리거든요. 근데 어떤 전문가가 어저께 아침에 놓아가지고 보니까 선물 옵션은 주식은 해물은 뭐 30%밖에 못 먹지만 선물 옵션 하면은 뭐 한 10배 이렇게 한 20배씩 그냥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반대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반대로 까졌다면은 그냥 깡통이지. 바로 깡통. 그러니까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그거는 선물 옵션은 절대 하려고 하지 말고 교육도 받지 마세요. 그리고 이게 에코프로 그렇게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LNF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고 이게 잘 가던 놈이 그리고 기관들이 그렇게 사들인 놈들이 오늘 판단 말입니다. 이게 그러면 모양새가 안 좋지. 모양새가 지금 오늘까지는 최소한 이래들이 지켜줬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는 벌써 한 3% 4%씩 올라가던 놈이 지금 몇 프로입니까? 반대로 3, 4%씩 다 빠져가 있다. 그럼 모양새가 지금 안 좋습니다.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일단 사실은 오전에 포스코케미칼도 너무 올라가지고 매도 쳐버리고 사실 일부 비중을 많이 줄였습니다. 비중을 많이 줄였는데 저는 조금 모양새가 안 좋다 이러면은 바로 칼같이 매도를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손실을 좀 안 보죠. 잘 안 보는데 어쨌든 간에 저는 비중을 줄였는데 여러분들도 내일 봐가지고 다행히 간밤에 오늘 밤에 미국장이 올라주면은 얼씨구로 좋다고 빨리 팔아주시고 일부요 비중을 줄여주시고 오늘 밤에 좀 미국장이 빠지더라도 좀 현금만 조금 시켜놔야 되겠다. 왜냐하면 늘 보시지만은 또 목요일 금요일 장이 안 좋은 걸 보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미국장이 이틀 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 장이 또 미국장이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얼씨구를 좋다고요. 빠지기 때문에 특히 주도주를 없애놓고 주도주인 소재주에서 반도체로 넘어왔다. 이거는 조금 질이 안 좋습니다. 50% 정도 뺀 반도체로 가지고 또 저애들이 조금 해먹도록 하면서 개인들이 개미들 그를 끌어들이고 있지 않습니까? 끌어들여 놓고 자기들은 2, 3일 빼먹고 저로 튀려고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거의 쏘고만 안 된다. 지금 뭐 반도체뿐만 아니고 보다시피 전부 오늘은 반도체. 그리고 이게 뭐 얼마 전에 저기 원전 뭐 어디 터진다고 그래가지고 원전주 쭉 올라가더니 오늘 얼마나 작살냅니까? 오늘 뭐 얼마나 작살내고 내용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좋지 않고.
포스코 케미칼만 오늘 살아가 있었죠. 살아가 있었는데 너무 좋은 얘기 나올 때는 일단 고점에서 좀 때려주는 게 현명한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전에 탑머티리얼 이 주식을 아마 산 사람들도 있을 거와 못 산 사람들도 있을 텐데요. 저는 지금 이 3일 빠졌는데 요런 주식은 보시다시피 외국인은 3일 또 샀고 기관이 오늘 살 들어오거든요. 하나도 팔리도 않고 들어오는데 일반들이 일단 3일 빠지니까 겁먹어가지고 던져버립니다. 자, 이런 거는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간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3만원, 저 원가가 3만원짜리인데 3만원 살짝 깨졌다가 3만원 갖다 놓았는데 얘들은 애들이기 때문에 탑머티리얼은 애들 아닙니까? 청소년도 안 됐죠. 얘들은 어디를 튈지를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보면 청소년이기 때문에 무슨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내려오면서 조금씩 조금 사모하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한꺼번에 사지 마라 그랬지 않습니까? 한꺼번에 사면 큰일 납니다. 이런 주식은 큰일 나기 때문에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조금 사고 조금 사고 조금 사고. 저는 3일 전부터 사니까요. 조금 조금 매일 사죠. 매일 매일. 이런 거는 사면은 하루만 올라가면 탁 본전하고 그 다음부터는 쭉 올라가기 때문에요. 이런 거는 이건 망가지는 주식이 아니고 새 물건이기 때문에 그냥 간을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식은 조금 좀 사모으면서 아, 물렸구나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